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저는 8년 전 정확히 2016년 2월 25일에 자궁경부암 진단을 받고 복강경 수술로 수술을 받았습니다. 그 당시 양측 골반 림프절 절제술을 6개나 받았고요. 경부 쪽도 광범위 수술을 하였습니다. 경부는 전부 다 잘라냈다고 봐야 하고요. 그 당시 자궁도 선생님께서 떼어내자고 하시고 항암도 해야 한다고 하셨는데 제가 결혼 후 그 아이를 가져야 해서 안 한다고 했었거든요. 8년이 지난 지금 자궁도 살아있고 아이 또한 없네요. 제가 암 진단 받기 전이랑 후에 직접 겪은 경험들이랑 전조증상 같은 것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때 당시 설마 나한테 암이 오겠어? 올 거라곤 상상 1도 못한 하루하루를 살고 있었는데요. 이상했던 건 먹어도 먹어도 살이 빠지고 다이어트 중이었을 때긴 했는데요. 아플 거라곤 제가 생각도 못하고 먹을 거는 다 먹었는데 살이 계속 빠지니까 속으로는 정말 너무 좋았었거든요. 그리고 30대 초반의 나이였는데요. 운동 안 해도 살이 빠지고 먹을 거를 입에 달고 살았는데도 계속 살이 빠지는데 저는 전혀 의심도 안 했었어요. 그러다 좀 지나니 조금씩 하혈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엔 생리 주기가 바뀌었구나라는 아니란 생각으로 하루하루를 보내고 몇 달이 지났을 무렵 하혈이 거의 매일 나오더라고요. 한 달 기준 보름 넘게 피가 나왔었어요. 그때 생각했죠. 아, 이건 생리가 아니다 라고요. 그래서 자주 가던 산부인과로 쉬는 날에 달려갔었죠. 근데 딱 진료실에 눕자마자 선생님께서 이리저리 살펴보시더니 따로 검사 같은 것도 안 하시고 당장 큰 병원 가보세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암인 것 같다고. 그러면서 바로 의뢰서를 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순간 저는 벙쪄서 암이요 선생님? 하고 난 말도 안 된다는 표정으로 아무튼 가긴 가야 되니까 써주신 의뢰서를 들고 가라고 하시니까 그래서 가까운 분당 차병원으로 예약을 하고 그때 이제 병원에 가서 이것저것 이제 피검사며 뭐며 검사를 진행을 했고요. 그래서 선생님을 뵙고 말씀드렸죠. 이제 그랬더니 선생님 제가 혹시 암인가요? 선생님은 그래서 심각한 표정으로 그때 네, 자궁경부암입니다. 2기 정도 되는데요. 그래서 정말 그때는 온통 새하였어요, 머릿속이. 그래서 정말 이해할 수가 없었고 진짜 내가 암이구나 라는 생각에 정말 아무 생각을 할 수가 없었거든요. 그랬는데 이제 그러고 이제 그나마 다행인 건 일찍 발견돼서 다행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이제 수술을 그래서 하루빨리 진행을 해야 된다고 하셔서, 그래서 저는 또 이제 주변에서 또 들은 얘기가 있으니까요. 암이란 병원은 여러 군데를 가봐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주변에서. 그래서 그 길로 그냥 나와서 더 큰 이제 아산병원으로 예약을 하고 찾아갔었죠. 근데 거기서도 똑같은 말씀을 하시길래, 저는 이제 순간, 저 아직 애도 없는데 애를 못 갖는 건가 싶어서 이제 그 뒤로는 일도 손에 안 잡히고 내가 암이라는 생각에, 그것도 꽃다운 나이 30에 암이라는 생각에 우울했던 마음도 진짜 잠시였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혼하자마자 어쨌든 이렇게 암이라는 이제 진단을 받았던 거고, 그래서 이제 애를 준비를 하고 있었던 찰나에 이런 청천벽력 같은 진단이 내려져서 정말 지금도 생각하면 정말 다시는 떠올리고 싶지 않은 그런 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생각할 겨를도 없이 얼른 이제 수술을 해야 된다라고 하셔서 선생님들이, 그래서 이제 그냥 아산병원에서도 그냥 나왔어요. 나와서 이제 그냥 가까운 병원으로 가서 이제 수술도 하는 게 낫겠다. 집이랑 가까운 병원으로 가서 하는 게. 그래서 이제 아산병원에서도 나와서 나오자마자 차병원으로 다시 예약을 했어요. 분당 차병원에 예약을 해서 이제 다시 선생님을 만나 뵙고 이제 수술 날짜를 잡고 이제 잡았었죠. 이제 그러는데 그래서 선생님, 제가 이제 선생님 만나 뵙고 이제 아이는 가질 수 있나요? 라고 여쭤봤었거든요. 근데 선생님 말씀은 자궁을 살릴 거니까, 자궁 살리고 경부 쪽만 떼어낼 거니까 아이 가지는 거는 아무 문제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그래서 아, 그렇구나. 그래서 저는 그냥 안 되면 시험관이라도 해야겠다라는 이제 굳은 결심으로 이제 수술을 결심을 했었죠. 그래서 일단 내가 수술을 받고 건강해야 그것도 가능한 거니까 좋은 생각만 하기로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수술 날짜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장장 한 그 당시에 한 4시간 반, 5시간 수술을 받았었고요. 그래서 그러고 이제 나왔는데 열이 정말 펄펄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시 열이 나니까 간호사들이 이제 피검사를 해서 갔어요. 이제 그랬는데 염증 수치가 높게 나와서 그래서 이제 추가로 엑스레이를 찍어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것저것 이제 검사 결과가 나왔는데 이제 수술 당시에 이제 뱃속에 있는 그 이제 죽은 피를 뽑아내야 된대요. 근데 그걸 안 뽑아내고 다시 꼬매놔서 그래서 그 자리에 염증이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죽은 피를 뽑아내는 시술을 또 해야 된대요. 어디 가서 입원했을 때였는데, 그래서 입원복 입고 시술실에 가서 마취도 하나도 없이 허벅지를 뚫어가지고 죽은 피를 뺀다고 호스를 꼈는데요. 암 수술보다도 훨씬 아파가지고요. 암 수술은 그래도 전신 마취를 하니까 하고 나서 이제 좀 너무 춥고 막 그런 것만 있었지 막 고통을 못 느끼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막 마취도 없이 생 허벅지를 뚫어가지고 호스를 연결을, 그러니까 제 허벅지에 호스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허벅지에 호스가 있으니까 막 되게 활동도 불편하고요. 일단 그 시술 자체가 너무 아팠어요. 정말 막 제가 원래 아픈 거 잘 참는 사람인데 소리를 고래고래 질렀었던 것 같아요. 너무 아프다고 이거 꼭 해야 되냐고, 안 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제 그거를 몇 시간을 착용했어서 새벽에 결국에는 빼달라고 막 간호사들을 불렀었어요. 그래서 결국에 이제 빼는데 빼는 거는 쑥 하고 이제 빠지는 그런 느낌만 들었고요. 그래서 이제 했는데 계속 열이 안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래요 이거 선생님? 그랬더니 이제 선생님께서 다시 이제 검사를 이것저것 해가시더니 아직도 죽은 피가 다 안 빠져나가서 그런 거래요. 그래가지고 그 시술을 또 받으러 갔어요. 그래서 정말 그런 시술을 받는다 하면요, 한 번에 하는 게 낫지 두 번, 세 번 하면 저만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음번에 이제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겠지만 이런 일이 있다 하면 무조건 참아, 아픈 거는 무조건 참아야 되겠다. 그 죽은 피가 다 뽑아질 때까지 참고 참는 게 저한테 이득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 힘든 거를 두 번 했어요. 그리고 그렇게 한 달 넘게 입원하고 퇴원하고를 반복했고요. 또 아이를 위해서 항암도 포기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무조건 암 초기에는 항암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저는 아기 갖기 위해 어쩔 수 없었지만 그런 게 아니라면 무조건 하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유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주변에 초기에 항암하신 분들은 10년이고 거뜬히 건강하게 전이나 재발 없이 사시는데 항암 저처럼 안 하신 분들은 거의 10년 안에 전이나 재발돼서 돌아가신 분들을 많이 봤고, 그리고 저 또한 수술 후 2년까지는 몸 상태가 나쁘지 않다가 2년 딱 넘어가니까 체력이든 뭐든 너무 떨어져서 일상생활이 힘들 정도였으니까요. 근데 항암하신 분들은 그때만 조금 체력적으로 힘들어 하시다가 점점 더 활력을 찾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암 초기에는 항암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또 무조건 병원 가시기 전에 보험 체크해 보시고 가입 후 1년 지나고 병원 가시면 좋겠지만 너무 아프다 하실 경우 가입 후 3개월 이후 뭐가 나왔다 하면 그래도 50% 지급이 되니깐요. 실비는 무조건 필수고요. 그 외에 암, 내심, 진단금, 5종 수술비 등등등 미리 체크해 보시고 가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 암 걸리면 체력이 안 돼서 진짜 아무것도 못해요. 그러니 암 같은 경우 산정특례가 5년 아니겠습니까? 5년 동안은 무리하지 말라는 차원에 또 5년 안에 전이나 재발이 될 확률이 높고요. 진짜 저도 제가 암이 걸릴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었는데 말이죠. 30대를 병원 왔다 갔다 하면 보냈네요. 구독자님들은 뭔가 내 몸이 이상해졌다거나 평소와 좀 다른 걸 느끼신다면 보험 체크하시고 무조건 병원 가서 검사 받으시길 바래요. 병원도 잘 가야지만 과도 잘 가야 되고요. 저는 하혈 1년을 했는데 저처럼 고생고생 하지 마시고요. 몸이 좀 이상하거나 안 보이던 피가 보인다거나 출혈이 점점 더 심해진다거나 하면 무조건 병원으로 가셔서 검사 받으셔서 무조건 다 초기에 발견하셔서 치료를 잘 받으시길 바랍니다.
암은 몸이 진짜 이상하거든요. 먹고 뒤돌아서면 배고파요. 저는 진짜 둔해서 그래서 1년 동안 하혈해도 몰랐으니까요. 암튼 미리미리 어떤 병이든 일찍 발견하셔서 치료하는 게 우선이니까요. 병원 무서워하지 마시고 병원이랑 그렇다고 너무 친해도 안 좋은 거죠. 적당히 병원이랑도 거리두기 하시면서 즐겁게 사셨으면 해요. 그럼 다음에도 또 건강하게 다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